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육 회 에, 나라와 민족을 위한 에, 전통 민족문화 대축제에 여러분들을 모시게 돼서 관계가 무량합니다. 에, 오늘 개최하는 행사의 요지는 에, 우리 전통문화를 창조적으로 개성 발전하고 무속의 산업화를 위해서 에, 컨텐츠를 개발하는 축제의 일환으로 에, 개최하고 있습니다. 하시는 모든 일들이 소원 성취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자, 많은 박수로 향해 주십시오. 중간중간에 복도 받아가시고 가서 이렇게 졸라요. 복도 좀 달라고. 이 대감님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저기 무속인 유석춘입니다. 오늘 다름이 아니라 민속종교총연합회 이렇게 참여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요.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아, 여러분들 뭐든지 잘 되게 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하는 대감놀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오셔서 오신 분들 무조건 재수 많이 받아가세요.
어허, 그제. 으, 오늘은 상산대감 번영대감님 양반 할아버지 학자 실력 또 벼슬 할아버지 벼슬 대감님들 오냐 우리 옛적에 모두 벼슬하던 할아버지들 대감님은 오셔서 여기 오신 이 손님들 아무쪼록 재수 많이 드리고 소원 이뤄 내가 도와주고 아무쪼록 먹고 남고 쓰고 남게 내가 도와드릴 거야. 아유, 우리 대감님이 아주 먹자면 좋고 놀자면 좋고 아 쓰자던 우리 대감님이 오늘은 오냐 아이 공연장에 오고 보니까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많이 오셨어. 아이고 건강하세요. 소원 이루시고 어허냐 오늘 대감님이 아유 그냥 가기 또 밋밋하시잖아요. 그래서 내가 한 거리 잠깐 놀고 갈 테니까 노실 분은 노세요. 노실 분 노셔. 아주 그렇고 하고 내가 아무쪼록 복 있는 데 드리고 또 상품도 받아가시고 오늘 오늘은 어리 대감님의 현각이 미미허리였던 대감 대감님 양반 할아버지 학자 실력 벼슬 할아버지 벼슬 대가 영희정 대감은 저기정 대가 좌천령은 오백고야 우천령하시니 사백고요. 오늘은 내 대감 도와주고 인물대령야 화상대령 혹시 우리 여기 오신 손님 채숨이라서 생겨주고 먹고 남고 쓰고 남게 생겨주고 내가 오늘은 대감님이 먹자 놀자던 대감님요.
좋다. 시구. 얼씨구. 좋구나.
사업하시는 분들 사업 잘 되고 영업 잘하는 영업 잘 되고 소원 이루자고 대감님 전 오늘 이정성을 대령하니
어이. 좋다.
정성떡이 피어 우하주마 <laughs> 여보, 또 무속이는 또 이 오방이를 또 안 뽑으면 안 돼. 그래서 오방이도 내가 뽑혀드릴게. <laughs> 여보, 좋아요 안 좋아요? 어, 좋으신 분들은 <laughs> 예, 얼쑤야, 으,
좋아요. 박수, 박수, 박수. 어. 어이.
얼쑤야, 어, 얼쑤야, 어, 재수 받으셔. 몸 건강하시고, 어? 어, 재수 많이 받으세요. 아프지 말고 건강하시고. 아유, 세상에. 여보, 오늘 부자 되세요. 건강하시고 부자 되세요. 예. 오늘 모쪼록 세상에 우리 대감님 오셔서 하루 종일 먹고 놀고 하고 싶어. <laughs> 세상에 오늘 놀자면 좋지, <laughs> 먹자면 좋고. 아이고, 이거 뽑으실 분, 이거 뽑으실 분. 뭐냐. 아이고, 오늘은 몇 살이야? 무슨 띠야?
개띠 개띠.
응. 그리고 뭐냐, 생일이 언제셔?
네?
생일.
구월 이십칠일.
뭐가 그렇게 바쁘셔냐? 맨날 바빠. 사주가 바쁘긴 하고 실속이 없는데 그래도 어, 그냥 남다르게 먹고 남고 쓰고 남게 내가 살게 해드릴 거야. 오늘 건강만 잘 챙기셔. 조시다 동덕궁에 먹고 남고 자손 환란에 자손의 근심을 걷어주고 조상 바람도 걷어서 내가 안정하게도 도와줄게. 울지 말고 살아요. 울지 말고 살아요. 우리 어머니 걱정하고 내가 오는 길에 자손 환란이요 무한 질병을 걷어다가 오늘 행사에 오시는 자치 조상에서 도와준다네 걱정 말고 애만이 서서 힘만이 서서 여보 여보 대감님이 도와줄게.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구려. 어떻게 주신지 모르겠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내가 소원 이루게 도와줄게. 돈 나온다, 돈 나온다, 돈 돈 돈 돈 돈 돈 나온다. 낮이면은 불발 끼고 지랄에는 삼천병마, 기로에는 오천군사요. 내 대감님 잘 되어서 소원 이루게 도와줄게. 얼씨구 절씨구 저절. <laughs> 세상에 여기다 좀 돈 좀 쓰면은 내가 부자 되고 장자 되고 내가 하게 해줄 건데 세상에 오냐 오냐. 그러면 오늘은 말이야 여보, 돼지머리를 지면 쉬울 겁니다. 그러니까 돼지 모두 세우는 거 잘 보고 받들어 들어도 어때야?
얼쑤!
오냐 오늘은 아주 그냥 통제하시는데 예, 마음 먹고 술 먹고 술 먹고 마음 먹은 님들 여기 오신 손님들 모두 잘 되게 받들어서 항상 떠 있으시고 내가 아무쪼록 그냥 그냥 돼지를 세우더라도 탈같지 않게 내가 받들어서 오냐 내가 소원 이루게 도와줄 것이니 으쌰 으허허 으쌰. 어? 여보, 아주 그만만큼 건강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예, 이렇던 저렇던 여기 오신 분들 재수 많이 받아가고, 아이고 차손이 근심드는 애들 차손 걱정 내가 다 걷어주고, 뭐냐 이러쿵 저러쿵 그냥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사람 또 사업자들 안 돼갖고 요즘 난리야. 그러니까 사업자들 내가 문 열어 도와주고, 뭐냐 뭐 저러 오늘 대감님이 잘 누고 나서 내가 받들어서 네 엿들어 내가 도와주마. 으스야 이
얼쑤!
으허허 으스야 으타 어, 으 잘하신다. 어? 재수 받으셔. 재수야. 으, 으야 으허허 허허허 야. 어, 어.